훈이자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 트런들은 최근에 고인 챔피언으로, 물론 그 전부터 불렸지만 최근에는 완전히 그냥 고착화가 돼버렸어요. 트런들은 어떻게 써야 되냐, 도대체 쓸모가 있는 챔피언은 맞냐? 트런들의 철거를 끼얹고 거기에 체력 아이템만 넣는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 저는 상대의 타워를 아작내는 그런 코리안 메타를 가져왔습니다. 아이템에서 전부 다 체력 아이템입니다. 근데 무조건 첫 템은 거들어가 주시고 라인 클리어 해결해 준 다음에 이거 가서 최대 체력 늘려주고 회복까지, 그리고 너무나 중요한 룬이죠. 철거 들어서 최대 체력 35% 추가 피해를 타워에 넣어버릴 거예요. 그리고 과잉성장 착취 소나기 들어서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For the king!
Top 누구네?
나다 이 새끼야.
어서와. AD라 다행이야. 아, 하하하. 우리 뭐야 이거? 조합 뭐야? 뭔 일이 벌어진 거야? 애쉬 미드야? 이 뭐야 이거? 농부와 돌의 만남? 필연적이죠. 예, 굉장히 필연적인 조합이에요. 트런들 테스터훈 아니냐고? 아니, 지훈이야.
아니요, 뚱인데요?
애쉬님아, 애쉬님 아이디 왜 그래? 내가 눈 의심했다니까 방금. 너는 트런들 이길 것 같냐? 너가 점하여도 내가 이기는 것도 필연이야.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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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내가 이기는 건 필연이라니까. 너네가 어떤 운명을 맞이하는 거냐면 삭제 되는 운명이라는 거지. 그리고 바로 철거 넣어버리고 집을 갔다 올게. 냥냥. 됐어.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아주 엉망진창이군. 엉망진창이야.
귀한 그 모션이 필요가 없잖아. 이러면서 이걸 딱 사오면은 어마무시해지는 거지. 내가 그리고 살리러 간다고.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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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애쉬님 어서오세요. 얼른 와, 얼른 와. 애쉬가 기다리고 있죠?
좋다.
오우, 뭐 당연한 거지만.
야루 쭈빼기.
내가 이거 질 수가 없다니까. 내가 너한테 지는 건 말이 안 되거든. 이게 트런들이 왜 저랩 때 오지게 세냐면, 그렇지, 내 Q는 잠깐 누워서 잔다. 여러분들 자면 인생 끝납니까? 아니죠. 잠깐 휴식을 하면서 우리 인생 다시 재충전하는 겁니다. 잠깐 누웠을 뿐이에요. 트런들이 근데 왜 이게 세냐면은 뚜벅이 상태로 센데, 그러니까 맞다이를 딱 이제 똑같이 하는 애랑 걔한테 센데, 내가 공격을 상대한테 입히는데 이게 상대의 공격력을 낮춰서 내가 훔치잖아. 내 공격력은 세지는데 상대 공격력은 낮아져. 나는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게 되는 거거든. 그브가 오지 않고 1대1을 뜨는 거라면 내가 이기지. 아, 내가 장담합니다. 피해 감소를 벌써 썼어? 너는 날 못 이긴다. 왠 줄 아냐? 그냥 던졌는데 땡! 땡! 결과 킬이네요.
No.
안 맞아 조금? 잡아요? 오케이. 엄마 이게 거들어라는 거야. 알았어?
야루 야루
은근 슬쩍 때려버리죠? 은근 슬쩍 때리니까 이게 더 빡치거든 이게.
냥 냥 냥 냥 냥 냥 냥냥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양어 대 샤.
야, 딜교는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알았지? 딜교는 말이요, 이렇게 하는 거요. 알았어요? 일방적인 딜교. 이렇게 하는 거거든. 철거가 나올 때마다 나는 이제 때릴 것이요. 주기적으로 때려주면 돼요. 간헐적 다이어트? 그걸 넘어서 간헐적 타워 철거. 예. 자, 때가 왔습니다. 때가 왔어요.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 이런 상대를 잘못 골랐지만, 나의 트런들인데. 알았냐? 근데 여기서 이렐리아가 뜨면 사망 flag 완성! 매직. 괜찮아. 포방은 못 먹지만 포탑은 애지게 깰 수 있는, 이젠 그 준비가 됐으니까. 또 돌아왔잖아요, 쿨 타임. 쾅. <laughs> 깼어요. 수고야. 야, 뭘 깨지 마야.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꿈 깨 임마. 이겼는데? 꿈 깨 임마! 알았어! 내가 타워를 깬 이유는 너의 꿈을 깨기 위해서지. 은유적인 표현이야. 내가 초등학교 때 꿈이 시인이었거든. 선생님들이 듣고 깜짝 놀란. 어? 어? 뭐야! 포탑 안 맞았으면 다 잡았겠는데? 이런 경우는 아살람마이쿰. 아! 이럴 수가! 살다 살다가 라면 안 먹는 테스터훈급인데? 이게 말이 되냐? 쿰척.
이 새끼 살리질 못하네.
<laughs> 포탑 아작 내자. 야, 이거 내가 운영하는 수밖에 없겠다, 얘들아. 운영이고 자시고 내가 위험해졌는데 이거.
아니 뭐 토너먼트를 해 나라 이것들이. 야야야, 토너먼트 그만해라. 그냥 씨. 야, 잡어! 잡어, 다 딸피야. 말파야 잡아라. 그렇죠, 말파님 잡아. 컷! 그렇지! 기둥사망! 기둥사망은 좀. 자, 이제 포탑 피해가 1262를 주죠. 아, 유성애 씨 또 이형 어디서 배워가지고 말이야. 테스터훈 같은 거 봐가지고 말이야. 무려 1년도 전에 유성애 씨를 했던 테스터훈입니다. 요즘도 유행하더라고. 모든 건요 돌고 돕니다. 무습이에요. 저의 그 어떤 이 메타를 인정하지 않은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인정할 땐 인정해야죠.
야루.
얻어 걸렸다고요? 얻어 걸리지 않았다면 여러분들 모든 건 확률이에요. 인생에서 확률. 내가 캐리를 해 보이겠다고. 캐리는 말이야 어떻게 하는 건지 제대로 보여줄게. 잡어. 이런 한 대만 더 버텨. 오, 김어때! 포탑 나가죠. 나가리 나가리 컷 컷. 아, 포탑 피해 미친듯이 넣네 진짜. 가자. 오, 워모그라서 피해복 미쳤고. 이렐이 일단 bottom을 갔으니까 미드에 아칼리. bottom에 둘 있네. 와, 제라스 또 저기 있냐? 너네 뭐다? 타워 나간다고. 나가리야. 컷 임마.
양 어때?
잡았죠? 수고링. 이런 경우는 배추죠? 배추죠?
야루.
<laughs> Bad situation. Mid 둘. 여기 하나, 나머지 둘. 제라스랑 베인이네. 뭐야, 점멸 뺐는데?
응?
뭐요? 야, 궁도 뺐는데? 밀자 우리도. 우리 그냥 힘으로 밀어. 아니, 힘으로 밀면 밀릴 것 같은데? 왜냐, 타워 철거 말이 안 되거든. 우리 속도가. 철거를 키고
아니.
한 대 먹여. 깼어. 이거 바론이다. 야, 쟤네 바론 같다. 이거 바론이야. 나 장담할게. 바론이야 이거.
지랄하고?
먹을라 할 거야 이제.
들이 나와.
마이야 잡아라 제발.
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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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됐다 됐다. 끝날 수 있다. 뭐야, 남아있었네?
야루.
애쉬야 드디어! 애쉬 드디어 2kill을 냈어요. 끝내. 타워 깨. 아니 타워 깨. 다른 거 가지마. 가자. 쌍둥이 타워 삭제 시켜버리는 맛을 보여드릴게요. 내 거 먹인다. 이번에 철거. 컷. 미쳤죠?
야 쓰레기 자구.
하... 이게 운영이죠. 이게 운영이고 이게 캐리다. 제대로 보여드렸죠? 아, 닉네임 볼수록 내가 놀랍네. 자, 딜량 한번 보겠습니다. 네, 딜량 한번 볼게요. 딜량 말할 것도 없이 1등에 포탑 피해가 남아있죠. 포탑 피해 13,000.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재밌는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컷.